정말 많은 분들이 요즘에 이제 고민하시는 게 에스유브이, 특히 이제 오천만 원 전후대 에스유브이를 살 때 어떤 차종을 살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첫 번째 뭐 기아의 뭐 시그니처 베스트셀링 모델이죠. 쏘렌토 엠큐포 하이브리드 차량 여기 앞에 있고요. 요즘에도 뭐 계약을 하면은 뭐 거의 일 년 가까이 기다려야 되는 정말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하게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그랑콜레오스 차량, 싼타페, 이렇게 세 가지 차량이 지금 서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관을 봤을 때는 싼타페 차량이 가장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보시면 실제로 그 그랑콜레오스, 싼타페, 쏘렌토는 전장, 전폭, 전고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 D필러가 쿠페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직각으로 일자로 이렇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굉장히 좀 넓어 보이는 효과 때문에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랑콜레오스랑 쏘렌토는 사실은 좀 디자인 곡선 자체가 좀 유려한데, 이렇게 두 대를 비교했을 때는 그랑콜레오스가 조금 더 곡선형이 좀 강조된 느낌이고, 쏘렌토 같은 경우는 직선과 곡선이 적절히 좀 가미된 이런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릴도 싼타페는 정말 좀 다른 느낌이죠. 이런 느낌이라면 그랑콜레오스 에스프리 알핀 트림이죠. 쏘렌토랑도 조금 비슷하다고 말씀, 페이스리프트 특히 이전 차량과는 굉장히 좀 비슷하다고 말씀하신 느낌도 있습니다. 사실 옆에 놓고 보면 좀 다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그리고 그랑콜레오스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프리 알핀 트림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푸른색 그라데이션처럼 이런 트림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외관적 차이가 있다고 보실 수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 그리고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차량 좀 주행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요. 같은 하이브리드인데 어떤 느낌이 다른지 좀 이런 부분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천만 원대 에스유브이를 살 때 가장 고민되는 차종 뭐가 있을까?
쏘렌토 하이브리드 풀옵션, 싼타페 하이브리드 풀옵션, 콜레오스가 사천만 원 후반대고요.
아, 좋지. 음. 아, 풀옵션 기준으로 옵션을 빼는 뭐 카니발이라던가 최근에 팰리세이드, 물론 팰리세이드가 금액이 조금 더 나가긴 하겠지만 일반, 일단 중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이 정도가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고민하는 정도인 것 같아.
네.
쏘렌토는 사실 워낙 많이 팔리기도 하고 길에서도 많이 보이잖아.
네.
어때? 주행해보면?
일단은 디자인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음. 기아의 베스트셀러잖아. 지금도 하이브리드는 대기하면 일 년 걸려. 가장 많은 분들의 선택도 받고 검증도 받고, 내 친구 차들도 사실 애기 있는 아빠들 정말 대다수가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많이 선택을 한 것 같아. 연비도 괜찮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음.
그 전기에서 모터로, 그리고 모터에서 전기로 전환될 때 약간의 이질감은 좀 있어요.
음. 완전한 전기차가 아닌 이상 그런 부분이 있고.
딱 국산 에스유브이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어, 어,
물렁물렁하고 되게 편하네요.
음,
쇼바의 질감이 굉장히 한국의 정서에 맞다.
아,
그 서스펜션 구조가 전륜에는 맥퍼슨 스트럿, 그리고 후륜에는 multi-link 이렇게 들어가요.
음, 음, 음. 뭐 안정적인 조합이지.
네, 보통 이제 중형급 에스유브이에는 다 이 서스펜션을 채택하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어떻게 보면은 한국 내수 목적으로 차를 만들다 보니까 같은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타 차량들에 비해서 좀 물렁물렁한 세팅으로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한국 도로에서는 주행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너무나 교과서적인 얘기지만 단점이라면 고속에서의 주행 질감이나 주행 안정성은 롤링이라든가 약간 있을 수가 있다.
네.
기아의 best selling car잖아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감가 방어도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리고 정비성도 좋지 않나.
음.
일단 국산 차종이니까요.
르노가 정비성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공식 센터는 사실 예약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
네, 그렇죠.
좀 기다려 대기도 좀 있고, 그런 편의성이 확실히 좀 괜찮다 이런 거고, 실제로 이제 제원을 보면 그랑콜레오스랑 쏘렌토는 거의 동일해.
네. 옵션의 차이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떤 옵션의 차이가 있을까?
싼타페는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요.
음, 그렇지.
그리고 쏘렌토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콜레오스는 선루프가 없어요.
음, 음,
만약에 선루프가 필요하다 하면 저는 파노라마가 더 개방감이 있지 않나.
음, 음.
요즘에는 빌트인 캠을 많이 넣으세요.
그렇지.
네. 그래서 블랙박스를 따로 장착을 안 합니다.
음, 맞아. 아,
콜레오스는 그 프랑스에서 디자인을 해서 그런지 빌트인 캠이 없어요.
음. 아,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다.
네. 네.
나, 나도 이제 해외여행 가보면은 블랙박스가 대부분 차에 안 돼 있어. 블랙박스가 옵션으로 선택이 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실내가 깔끔하다. 그래서 요즘에 입고되는 차들 보면은 빌트인 캠을 선택 안 한 분들이 거의 없지.
아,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쏘렌토랑 싼타페는 panoramic display라고 해서 계기판이랑 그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연결돼 있어요.
응. 그렇지. 음.
콜레오스는 계기판이랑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는 좀 떨어져 있지만 조수석에도 모니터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뭐 오티티 서비스 조수석에서 볼 때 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유럽 차들이 조수석에 그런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많이 넣고 있거든.
아, 그래요?
이번에 신형 벤츠 E클래스도 그렇고 뭐 지엘이라던가 차들 보면은 조수석 쪽에 별도의 액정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동승자를 좀 배려했다.
음, 네.
근데 이것도 아마 현대 기아차도 뭐 일, 이 년 이내에 이런 게 적용된 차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
음, 저는 디자인은 쏘렌토가 좀 더 끌립니다.
사라면 뭘 살 것 같아?
네, 제원상의 성능은 큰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아니, 하이브리드 기준으로는 사실 제원상의 어떤 연비라던가 이런 건 콜레오스가 더 좋기도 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뭐 연비는 크게 뭐 사실 하이브리드니까.
어, 네. 어차피, 네, 하이브리드니까.
그랑콜레오스 에스프리 알핀 차량 풀옵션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딱 느껴지는 점이 딱 한 가지 있는데요, 지금.
응, 응.
차가 굉장히 조용해요.
뭐 쏘렌토도 조용하지 않았어?
쏘렌토도 충분히 조용한 차인데 이게 특히 더 조용한 것 같아요.
어,
당연히 전기로 썼을 때는 엄청 조용한데요.
어, 어, 어.
가솔린으로 전환이 돼도 조용한 것 같습니다.
둘 다 조용하다.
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그게 좀 체감이 된다는 얘기구나.
네, 그것 때문에 좀 조용한 것 같아요.
뭐 나도 지금 옆에서 타 있지만 뭔가 방음이 좀 돼 있는 차 같은 느낌이 좀 드네.
모터로 돌아가고 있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테크 하이브리드라는 기술이 지금 적용이 됐기 때문에.
방금 가솔린으로 전환이 됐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전환이 됐어요.
음. 아, 그래. 느껴져, 그게.
네, 거의 전기차와 동일한 수준의 정숙함과 그리고 되게 부드러운 질감이 느껴져요.
음. 음.
네. 일단 첫인상부터 느껴졌는데요.
어.
에스프리 알핀 트림이 적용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외관적으로 좀 차이가 있는데 알핀이라는 프랑스 브랜드에서 디자인을 맡았다고 합니다.
어. 어. 어.
그래서 그런지 그 파란색의 디테일이랑 앞범퍼에서 시, C자형으로 좀 꺾인 그 패밀리 룩이 좀 되게 돋보였습니다.
어. 음. 음.
여기마저도 프랑스의 감성이 좀 녹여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잠깐 주행해보니까 단단해요.
어.
고속 주행할 때도 좀 안정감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저속 주행할 때는 얘가 노면을 좀 읽어드리는 느낌이 있어요.
응. 응.
그래서 좀 약간 통통 튄다?
응.
그런 느낌도 있고 한데 이 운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응. 아, 쏘렌토랑 콜레오스 중에는 이제는 콜레오스를 산다?
네. 이제 반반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너무 쉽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네. 반반인 것 같아요. <laughs>
어떤 가속감이라던가 이런 거는? 응.
가속감은 좀 차가 좀 힘들어하네요. 아무래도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을 쓰다 보니까 네, 가속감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아, 확, 확 튀어나가거나.
네, 그러진 않아요.
아, 아.
쏘렌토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둘 다 막 가속감이 좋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에스유브이 자체가 차체가 워낙 크고, 뭐 엔진은 어느 정도 하- 정해져 있으니까 낼 수 있는 출력은 사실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긴 하지.
네. 우리나라 국민들은 싼타페 주행 질감을 좀 더 선호할 것 같은데요.
음.
근데 저는 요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왜?
좀 더 탄탄하고 이런 승차감은 단단하기 때문에 고속에서 안정감을 더 느낄 수 있다.
어. 음. 안정감을 준다.
네.
어. 같은 하이브리드지만 그랑콜레오스의 어떤 장점이 있을까?
어, 하이브리드면은 연비를 빼놓을 수 없죠. 공식적으로 공인연비가 십칠이더라고요.
그렇지.
동급 하이브리드 중에는 가장 높은 것 같아요.
최강이지. 아, 맞아. 사실 에스유브이가 공인연비를 십칠로 낸다는 거는 쉽지 않은 얘기거든.
네.
공기저항도 그만큼 많이 받고, 근데 공인연비 십칠이다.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이테크 하이브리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 물론 이제 제조사마다 주장의 차이는 있겠으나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진보된 형태의 하이브리드다 라고도 보여지고.
그리고 이게 쏘렌토랑 좀 비교를 해보면 쏘렌토는 약간 전기와 가솔린의 비율이 삼 대 칠?
음. 아.
얘는 오 대 오 정도? 전기로 구동되는 비율이 쏘렌토보다 많더라고요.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연비에 영향을 끼쳤다고 할 수가 있지. 주행거리가 쌓일수록 이 차이가 유의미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어, 연비 중요하신 분들은 그랑콜레오스 충분히 좋은 어, 대안이 확실히 되겠네.
네. 네. 그리고 타보니까 에이치유디 요게 쏘렌토보다는 더 큰 것 같아요.
응, 응,
더 잘 보입니다. 이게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콜레오스가 뼈대 있잖아요, 차대.
응. 그렇지. 어,
그게 중국에서 만든 씨엠에이라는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데 볼보의 준중형급 에스유브이랑 폴스타 전기차 그거랑 같이 공유를 해요.
어, 어, 음, 어, 어,
그래서 그런지 이게 모터로 가동될 때 되게 전기차의 느낌이 되게 많이 들고 좀 더 튼튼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그리고 지금 네 시 좀 넘어가고 있는데 해도 좀 지고 있어요.
그치. 응, 응, 어, 그렇지.
네, 주행해보니까 시인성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나도 지금 좀 느끼고 있긴 한데 시야가 굉장히 좀 선명한 느낌이 드네.
네. 네, 특히 에스유브이라 그런지 유리도 더 넓어서 좀, 네, 시인성이 좋다는 게 확실히 좀 느껴지네요.
아, 아, 환하지. 어. 그렇지. 어, 내 입으로 좀 이렇게 얘기하면 뭐 <laughs> 광고하는 느낌이니까 그렇긴 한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썬팅 필름이 지금 테라룩스 아이알 등급으로 되어 있고, 좋은 필름들은 확실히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 시인성 얼만큼 잘 보이느냐.
네. 아, 네.
이게 이제 농도가 밝아서 잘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앞에 있는 게 삼십 퍼센트거든. 측후면은 십오 퍼센트, 흔히 말하는 국민 농도로 시공을 했는데, 좋은 필름 써보신 분들은 뭐 무조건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이제 딜러표 저가형 썬팅이 아니라 이런 좋은 필름들, 고성능 필름들은 사실은 시인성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강력 추천하는 썬팅 필름, 우리 테라룩스. 테라룩스만 하는 업체는 아니지만 요즘에 저도 써보면서 가장 만족하기 때문에 뭐 그랑콜레오스 혹은 쏘렌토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 보셔서, 제가 돈 받고 하는 광고는 아니기 때문에 광고라고 표시는 안 하고 어쨌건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쏘렌토가 조금 더 좋게 느껴져요.
좀 큰 느낌이야?
네. 이게 또 내장재 설계에서도 공간감의 차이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응. 어.
네, 쏘렌토는 좀 숨은 공간도 좀 많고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좀 높다 보니까 좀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응. 응.
얘가 이제 풀옵션 기준으로 사천칠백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아. 응.
그리고 쏘렌토는 오천이 넘어가요.
아, 그렇지. 오천 한 이삼백?
그래서 네, 한 오백만 원, 최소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가성비로 놓고 보면은 저는 이 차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될 거야. 풀옵션 하면. 어. 근데 오백만 원 정도면은 차값의 거의 십 퍼센트잖아. 십 퍼센트 차이 나면은 어떻게 보면 뭐 일 년에 십 퍼센트 대충 감가된다 보면은 되게 큰 차이긴 하거든.
고속에서의 안정성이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응.
그리고 무엇보다 실내 공간감 덕분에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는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
어. 어.
만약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두 대를 꼭 타보고 결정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응.
각자 사람들만의 성향이랑 선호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 승차감도 사실 근데 이게 뭐 약간 조금 뭐 서스가 딱딱하고 쏘렌토가 부드럽다 했지만 그 차이는 내가 볼 때 크진 않거든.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브랜드가 주는 뭐 이미지라던가 막상 살 때 또 알아보면은 그때 선택은 달라지고, 콜레오스 구매한 내 친구도 카니발 하이브리드 넣었었거든.
네. 네. 콜레오스가 카니발을 대체했네요.
그렇지.
어.
그 친구는 지금 쌍둥이 아, 아버지거든.
<laughs> 아.
또 금액적으로도 풀옵션을 하면 오 인승 기준으로 육백, 육백오십 그 정도 나지.
네. 네.
음. 그러면은 메리트는 뭐 충분히 있지 않나.
저 지금 설득되고 있습니다.
어?